1371님, 오늘 시험 끝났는데 공부 안 하고 잤던 저에게 이 말을 해주고 싶네요. 잠은 죽어서 평생 잔다. 그래요. 평생 자죠. 네. 참, 이 친구 괜찮은 친구네요. 이 친구 어떻게 비타민 셋이라도 나중에 한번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현명한 친구예요. 아니, 공부 안 하고 왜 잤어요, 그러게. 잠은 죽어서 평생 자는데. 네. 평생 죽었을 때 자고요. 지금은 공부할 때입니다. 공부 열심히 하시고, 네. 앞으로도 제가 볼 때 책상에다가 이걸 딱 적어놔요. 붙여놔요. 그래서 이렇게 졸고 일어나면 그거 바로 보게. 잠은 죽어서 평생 잔다. 이거 괜찮네. 이거 모든 학생들에게 아주 좋은 교훈으로 한번 제가 추천해 봅니다. 앞으로 한 올해 특히나 2012년 수능 보는 분들 잠은 죽어서 평생 잔다. 요거 운동 좀 해야 되겠어요. 우리 주맘에서. 자.